바로 오늘이네요. 금요일, 이 TGIF, Thank God It's Friday. 금요일이니까 우리는 돈을 써야 한다. 안녕하세요. 1분 책읽기 매일 낭독 시간입니다. 매일 10분의 낭독으로 나를 견고하게 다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저와 함께 영감의 쾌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20년 5월 22일입니다. 오늘 제가 다시 가지고 나온 책 머니입니다. 머니에서 감정과 돈의 상관관계에 대한 얘기가 나온 부분이 있는데 며칠 전 저의 모습을 약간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오늘 낭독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낭독은 굉장히 제가 이제 이 요즘 낭독의 매력에 빠진 이유가 그냥 눈으로 읽고 저의 어떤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것보다 낭독을 하고 넘어가고 그리고 그 낭독으로 남긴 걸 저의 목소리로 남겨진 낭독을 들으면 왠지 이게 세포 하나하나 속에 녹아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독서를 하는 것과 또 다른 차원의 어떤 통찰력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감정을 지배해야 돈을 지배한다. 감정과 돈의 상관관계인데 소제목이 재정 문제는 걱정으로 나아지지 않는다. 일시적 만족감, 성급함이 당신을 망친다. 그리고 보상과 허영의 소비, 반복되는 죄책감, 적개심과 질투를 당장 멈춰라. 손실에 대한 강한 두려움 등등인데 약간 소제목만 들어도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지 짐작이 가시죠. 네, 그러면 감정을 지배해야 돈을 지배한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돈을 지배하는가 아니면 돈이 당신을 지배하는가? 당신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어떤 것도 당신에게 영향을 미친다. 기분이 들뜨거나 가라앉는다면 감정이 당신을 지배하는 것이다. 극단적인 감정을 극복하는 전략을 마련해두는 게 현명하다. 돈은 감정이 아니라 전략에 의해 만들어지고 자라고 주어진다. 많은 사람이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말한다. 행복은 감정이고 그것을 느끼려면 돈이 든다. 행복이나 불행이나 어쨌든 <laughs> 돈이 든다. 기분이 우울해지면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서 뭔가를 사거나 먹고 싶어진다. 기분이 아주 좋아도 뭔가를 사거나 축하하기 위해 뭔가를 마시고 싶어진다. 감정을 만들거나 숨기거나 회복하기 위해 뭔가를 사지만 일단 그런 감정이 가라앉으면 공허함만이 느껴진다.
예를 들어 당신이 빨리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서 서둘러 부동산을 사려고 한다. 기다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지금 시가 이상의 돈을 내려 한다. 부동산 중개인과 판매자는 그런 상황을 감지하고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이용하려고 한다. 당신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돈을 더 낸다. 다른 사람을 제치고 그 부동산을 사고 싶은 나머지 시가 이상의 돈을 낸다. 그러고 나서 확증 편향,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는 받아들이고 신념과 일치하지 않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이 바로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확증 편향을 통해서 자신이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거나 혹은 그것이 자산이기 때문에 어쨌든 잘 샀다고 확신한다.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죠. <laughs> 당신은 기분이 나쁘거나 어리석어 보이고 싶지 않다. 흥분하게 되면 너무 열심히 쫓고 과도하게 돈을 내고 너무 서둘러 달리게 된다. 그러다가 기대한 결과가 생기지 않을 때 환멸을 느끼면서 자신의 결정을 비난하거나 불평하거나 혹은 반대로 정당화한다. 어쩌면 심지어 포기할 수도 있다. 그러고 나서도 같은 실수를 되풀이한다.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극단적인 경우를 예로 들어보자. 당신은 실수하고 싶지 않아서 절대로 어떤 일을 하지 않고 무엇도 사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바보처럼 보이고 싶지 않아서 뭔가를 하거나 시도하거나 사는 법이 없다. 실패할까봐 두렵다. 당신은 아무것도 안 한다. 당신은 하고 싶다고 느끼는 것을 한다. 적절한 일을 하기보다 괜찮아 보이고 싶어 한다. 그리고 결과보다 복수를 원한다. 어떤 감정을 느끼건 간에 그것은 당신과 어울리지 않는 반응을 일으킨다. 그러고 나서 후회가 밀려온다. 애석함, 수치심, 죄책감 혹은 거부감을 느낀다. 돈, 투자, 일반적인 사업에는 감정과 관련된 두 가지 돈의 법칙이 있다. 그러면서 감정과 관련된 두 가지 돈의 법칙이 이어 나옵니다. 흥분하면 좋은 구매 결정을 내릴 수 없다. 두려울 때는 좋은 판매 결정을 내릴 수 없다. 많은 사람이 이 두 규칙을 툭하면 위반한다. 그래서 그들 대부분이 0.242%의 백만장자 그룹에 속하지 못한다. 단순하게 말해서 대중을 관찰하고 그들과 반대로 행동하면 된다고 합니다. 강한 감정을 경험할 때까지 우리 모두 위대한 의도를 갖고 있다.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연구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 그때 당신 자신과 유혹을 배제해야 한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냉장고를 비워야 하는 시기다. 감정적으로 돈을 쓴다면 쇼핑몰에 가서는 안 된다.
자기 파악이 끝날 때까지 현금이나 카드로 자산을 구매하는 건 금물이다. 감정의 영향을 받아 돈과 관련된 결정을 할 때 그것을 후회하거나 기분이 상할 수 있다. 나는 아마도 당신이 만나본 가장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일 것이다. 이 책을 쓴 롭 무어, 이 사람 자체도 가장 감정에 많이 휘둘리는 그런 감정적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기분이 좋아지는 걸 무척 즐기고 돈을 가졌다는 뿌듯함이 주는 모든 느낌을 사랑한다. 나는 가진 돈을 전부 탕진한다. 탕진잼. 예전에는 자기 만족을 위해 옷을 사는데 돈을 다 쓰곤 했다. 이제는 그것을 살 여유가 된다는 점이 그때와 유일한 차이점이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겪어온 미해결된 공개하기 부적절한 문제들도 있다. 나는 멋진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왜 그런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 분명 나는 열정과 창의성이 묻어나는 예술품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좋아한다. 그런 것들이 내게 영감을 준다. 뱅앤올룹슨 오디오, 카르텔 가구나 톰 딕슨 디자인에서 받은 영감이 내가 하는 일에도 도움이 된다고 느낀다. 이런 강렬한 감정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침실 2개짜리 우리 집은 TV 5대, <laughs> TV가 5대, 너무 크고 아주 비싼 하이파이 오디오, 멋진 디자인 가구들로 꽉 차 있었다. 하지만 나는 연 이자 18에서 30%짜리 대출을 7,500만 원이나 받은 상태였다. 대출이 내 기분을 너무 우울하게 만들어서 잠시라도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 돈을 더 썼다. 하지만 빚은 더 늘어났고 기분은 더 나빠졌다. 이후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나와 똑같은 경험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서 계속 돈을 쓰는데 그것에 의해서 영감을 받는 것보다는 이 대출이 점점 늘어나는 것에 또 기분이 나빠져서 또 쓰고 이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나는 여전히 중독성이 강한 좋은 감정을 느끼지만 나보다 돈에 관해 더 똑똑한 사람들로부터 감정을 조절하거나 통제하는 규칙과 전략을 배웠다. 당신도 돈 때문에 다음과 같은 감정을 경험해 봤을 것이다. 뒤이어서 돈 때문에 느껴지는 그런 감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일시적 만족감. 우리 모두는 처음에는 이런 욕망에 쉽게 굴복한다. 우리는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경험을 오랫동안 쌓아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즉각적인 만족감에 쉽게 노출된다. 누구나 이런 욕망을 극복하기 위한 단기적인 처방을 시도해 봤을 수 있다. 정신을 차리기 위해 자기 뺨을 때리거나 다이어트를 위해 냉장고 문을 잠그거나 여기저기에 욕망을 억제하겠다는 결심이 적힌 포스트잇 노트를 붙이거나 말이다. 동기는 일시적이다. 영감만이 영원하다. 경제학자들은 종종 돈이 대체 가능하다고 믿는다. 동전이나 지폐 모두 차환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5g의 순금이 다른 5g의 순금과 동등하기 때문에 금이 차환 가능하듯 동전이나 지폐 등의 통화 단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꼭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걸 개인적 경험을 통해 알았고 다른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렇다는 걸 확인했다. 경제학은 논리적인 학문이지만 사람들은 감정적이다. 나는 17살 때 심각한 오토바이 사고를 당했다. 팔과 다리가 부러졌고 뇌진탕을 앓았으며 한동안 입원했다. 재활치료에는 수개월이 걸렸고 왼쪽 팔을 영원히 못 움직일 뻔했다. 그 때문에 6년제 대학의 2학년 과정 중 상당 시간 수업을 참가하지 못했다. 보험금 지급이 지연되는 바람에 8개월이 지나서야 2천만 원이 조금 넘는 보험금을 받았다. 나는 1년 만에 그 돈을 다 썼다. 내게 주는 선물로 좋은 디지털 비디오 카메라를 샀고 정장 몇 벌도 구입했다. 남은 약간의 돈을 저금했던 것 같은데 그 돈도 곧 없어졌다. 당시 나는 아주 가난했고 돈 관리 방법에 무지했다. 사고 후 시간이 한참 지나 받아서 그런지 보험금은 선물이나 보너스처럼 느껴졌다. 어쨌든 그것은 내가 번 돈과 성격이 다른 돈이었다. 그 후 학교를 계속 다니면서 나는 토요일마다 부모님 술집에서 3교대로 일하곤 했다. 그렇게 일해서 고작 10만 원 남짓을 벌었지만 그 돈을 훨씬 더 신중하게 관리했다. 내가 그 돈을 벌기 위해 열심히 일했고 희생했기 때문이다. 선물이나 보너스처럼 쉽게 얻은 돈은 세금을 내고 힘들게 번 돈보다 더 빨리, 덜 신중하게 써버린다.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이유로 상속재산을 단시간에 탕진한다. 미국 경제 전문 사이트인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사람들은 현금보다 카드로 결제할 때 12에서 18% 더 많은 돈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돈에 대한 감정에 대한 부분으로 보상과 허영의 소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당신이 잘한 일에 대한 보상 차원의 지출은 알뜰하게 마땅히 써야 할 곳에 쓰면 좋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단지 금요일이라는 이유만으로 돈을 쓴다. 아, 바로 오늘이네요. 금요일, 이 TGIF, Thank God it's Friday. 금요일이니까 우리는 돈을 써야 한다. 라는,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지 금요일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돈을 쓴다고 합니다. 잘한 행동에 대한 보상과 앞으로를 위한 저축 사이의 균형을 잡아야 한다. 누구나 기분 전환을 하거나 더 많은 관심을 받거나 더 중요한 존재처럼 느끼거나 사랑을 찾기 위한 소비를 한다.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랑, 관심 혹은 인기를 얻고 고통을 덜기 위해 버는 것 이상으로 쓴다. 왜 쓰냐면 기분 전환을 하거나 더 관심을 많이 받거나 아니면 더 중요한 존재처럼 느끼게 하거나 그리고 사랑을 찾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쓴다고 합니다. 당신만 허영으로 가득 찬 소비를 하는 건 아니다. 돈을 모으고 싶다면 자신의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이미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을 받아들여라. 당신은 망가지지 않았다. 고칠 필요가 없다. 당신은 망가지지 않았다. 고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 보상과 허영의 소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 기분 전환을 위한 쇼핑을 할 때 주는 몇 가지 팁이 있어서 그 부분까지 오늘 읽어드릴게요. 기분 전환을 위해서 쇼핑하면서 돈을 쓰다가 자칫 중독될 수 있다. 그렇게 돈을 마구 쓰고 싶은 감정을 경계해야 한다. 쇼핑을 가서 신용카드를 마구 긁고 싶을 때 다음과 같은 간단한 규칙들을 따라라. 최대 한도의 예산을 정하라. 그 한도 내에서만 쓸 수 있는 현금이나 카드를 갖고 가라. 대리 쇼핑 경험을 만들어라. 즉, 돈을 펑펑 쓸 사람과 같이 쇼핑하러 가서 <laughs> 당신은 사지 말고 <laughs> 구경만 해라. 쇼핑하러 가서 절대 바로 사지 말고 일단 한 번은 돌아 나오겠다는 규칙을 정하라. 쇼핑 전에 커피를 마시며 들뜨는 건 금물이다. 그리고 마지막, 가격을 메모해 놓고 온라인 가격과 비교해 보라. 예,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기 때문에, 금요일이라서 허영과 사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